Hello everyone, I'm Ha-Sung Kim of San Diego Padres. Nice to meet you all. 일단 최고의 조건과 최고의 선수들로 구성된 파드레스에 합류하게 돼서 정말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매니 마차도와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에릭 호스머, 제이크 크로넨워스 같은 정말 훌륭한 선수들과 같이 훈련하고 같이 경기할 수 있고 제가 더 성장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요.
Hello everyone, I'm Hassan Kim.
파드레스라는 최고의 팀을 만들어주신 구단주님과 저를 영입하기 위해서 엄청난 적극성과 진심을 보여주신 단장님, 그리고 저를 메이저리그에서 플레이할 수 있게 도와주실 감독님, 그리고 코칭 스태프, 그리고 저를 정말 따뜻한 마음으로 환영해주신 파드레스 구단 관계자 여러분들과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21년도는 파드레스의 엄청난 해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정말 우승을 노리고 있는 팀에 정말 합류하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파드레스는 또 엄청난 팬덤을 가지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것 또한 정말 엄청나게 기대가 되고 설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메이저리그는 정말 저한테는 꿈이었고 저희 가족들도 바래왔던 일이고요. KBO에서 7년이라는 시간을 뛰었지만 정말 메이저리그의 꿈을 가지고 경기를 임했고, 샌디에고 파드레스라는 팀이 좋은 조건을 갖고 좋은 환경에 있는 팀이라는 것이 가장 저한테는 와닿았고요. 좋은 선수들과 같이 경기를 하고 싶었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항상 내야수를 봐왔고 내야 어느 포지션에 자신이 있고요.
네.
그리고 정말 파드레스가 정말 우승을 할 수 있는 팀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저한테 정말 와닿았고, 포지션은 저한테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목표는 팀 우승이고요. 제가 그 팀 우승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고의 플레이를 보여주는 게 저의 목표고, 제가 잘해서 신인왕을 탈 수 있으면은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다 자신은 있는데 일단 제가 최고의 베스트로 해야 될 포지션은 2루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정말 최고의 선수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같이 훈련을 하고 경기에 나가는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엄청난 도움이 되고 제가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젊은 선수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젊은 좀 패기와 그리고 뛰어난 좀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같이 옆에서 뛰고 싶고, 저도 그런 플레이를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날 것 같아요. 일단 환경 자체가 정말 최고의 환경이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되고요. 가봐야지 알 것 같아요. 아직 야구 외에는 다른 걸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꿈꿔왔던 건 맞고요. 정말 엄청난 선수들이 많죠. 근데 저는 사실 어린 선수들과 그런 야구하는 선수들한테 롤모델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야구를 해왔던 것 같아요. 박찬호 선배님은 일단 한국 프로야구 선수의 존경의 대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 가지 조언을 많이 해주셨는데 일단 저한테 조언해 주셨던 건 잘할 수 있을 거다. 그리고 파드레스라는 팀이 정말 좋은 팀이고 좋은 최고의 조건을 갖추고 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젊은 팀이고 모든 플레이에서 hustle 플레이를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좋은 선수들이 많고 저 또한 몸을 사리지 않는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팀에 좀 더 시너지 효과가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내야를 어릴 때부터 항상 봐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야에서 움직이는 거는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팀이 원하는 방향이 있으면은 선수로서는 그 방향에 최대한 맞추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외야를 제가 야구를 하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팀이 정말 극한 상황이면은 나가야겠지만 제가 그거보다는 내야에서 플레이하는 게 팀에 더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메이저리그에 도전을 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프로야구에서 7년을 채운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AJ 단장님이 저한테 엄청난 좀 진심을 보였고 좀 그런 것들이 또 저에게는 정말 진심으로 와닿아서 파드레스라는 팀에 또 가게 되고 그런 부분이 저한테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일단 파드레스 팀에서 저한테 가장 좋은 조건을 좀 제시해 주셨고 그리고 엄청 적극적이셨고요. 많은 좀 진심을 표현하셨고 그게 저한테 가장 와 닿았고요. 계약 4년을 원했던 거는 맞고요. 근데 저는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상당히 많은 선수들이 최근에 메이저리그 도전하지 않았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윤석민 선수 있었죠, 황재균 선수 있었죠, 이대호 선수 있었죠, 김현수 선수 있었죠, 강정호 선수 있었죠, 오승환 선수 있었죠. 근데 이 선수들하고는 완전히 이야기가 다른 선수가 김하성이거든요. 왜냐? 나이가 25이야. 이렇게 어린 나이에 메이저리그에 도전을 했던 선수가 있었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얘기하잖아. 이런 상상해보시지 않으셨을까? 이대호 선수가 만약에 일본을 가지 않고 뭐 28살 때 일본이 아니라 메이저리그를 갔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대호 선수 진짜 한창 때 일본이 아니라 메이저리그를 갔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궁금하시죠? 저 항상 그게 궁금하고. 그뿐만이 아니라 오승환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김하성 선수야말로 진짜 25살이니까 이런 사례를 본 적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그동안 한 번도. 그래서 진짜 예측하기가 어려워. 진짜 로또 맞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샌디에고가 진짜 김하성 선수가 최고의 시나리오 쓰면은 진짜 팬그래프닷컴이 얘기했던 대로 1억 달러짜리 선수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김하성 선수 이야기할 때 외야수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외야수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왜냐, 여러분. 아직 나이가 어리다. 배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같으면은 말도 안 된다. 여러분들 95년생이에요. 95년생. 진짜 나이가 어려요, 여러분들. 그래서 샌디에고 입장에서 아직 나이가 어리고, 예. 그리고 이 운동신경이라든지 유격수, 여러분들 유격수라는 포지션을 뛴다라는 것은 다들 아시죠, 여러분들? 상당히 운동신경, 예, 어깨도 강하고 발도 빠르고 풋워크도 좋고 야구 센스도 있기 때문에 또 볼 수 있는 포지션이 유격수가 아니겠어요? 그래서 솔직히 유격수는 맘만 먹으면은 포수 빼고 다 할 수 있어. 투수도 가능하다니까. 제이컵 디그롬이 유격수 출신이잖아, 여러분들. 잭 그레인키가 유격수 출신이잖아. 그래서 포수 빼고 유격수는 다 할 수 있다. 예, 아닙니까, 여러분들? 다이아몬드 한번 그려볼까요, 여러분들? 이것도 여기다 할 수 있고, 예, 2루도 볼 수 있고, 뭐 말할 것도 없고, 1루도 볼 수 있고, 투수도 가능하다니까. 어깨가 가장 강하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가서 던지고 여기 가서 던지고, 중견수도 가능하고 우익수도 가능하고 좌익수도 가능하고 다 가능하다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유격수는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그래서 외야수 이야기가 나왔을 때 뭔 개소리야. 뭐 김하성을 외야수로 쓴다고? 미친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시겠죠. 하지만 아직 나이가 어려. 예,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야, 25살이면은 배우면 되지. 자, 며칠 오늘도 영상 올렸잖아요, 여러분들. 다들 보셨죠? 근데 오늘 영상 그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테일러 선수가 작년 시즌, 재작년으로 갑시다. 작년은 워낙 경기 수가 작았어. 자, 일단 2009년 시즌 2루수로 20경기, 3루수 6경기, 유격수 39경기, 좌익수 56경기, 그리고 중견수가 20경기, 그리고 우익수가 3경기, 지명타자로 6경기. 뭐 지명타자가 포지션은 아니지만은 뭐 포지션이라고 우리 카운트를 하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포지션이 7개였어요, 여러분들.